중국은 정치 탄압이나 해고, 스마트폰의 검사 등 백색 테러를 진행하고 있다. 홍콩 시위를 둘러싼 중국 정부의 대응에 캐세이퍼스픽 항공의 조종사 및 승무원들이 공포를 느끼고 있다. 캐세이 측은 중국 정부의 요청에서 시위에 참가한 조종사 두 사람을 해고했으며 이어 루퍼트 호킹 최고 경영자 씨이오는 지난주 사임했다. 민주파 변호사이기도 하며 조종사인 제레미 탐씨는 이십 일 내부의 정치 압력에 견디지 못하고 자신과 다른 직원들이 퇴직했다고 밝혔다. 그는 자신의 페이스북 페이지에 중국 민용 항공국이 홍콩에 손을 내밀고 현지 항공사를 직접 압박한 것은 백색 테러다. 정치 재판 때문에 제일선에서 일하는 사원으로부터 씨이오까지가 퇴직했다라고 썼다. 백색 테러는 권력자 측의 적대 세력에 대한 직접 행동을 일컫는 것으로 홍콩에서는 공포감을 낳는 익명 행동을 나타내는데 자주 쓰이는 표현이다. 직원 여덟 명의 인터뷰와 직원 전용 두 개 페이스북 페이지에 대한 투고에 의하면 호킹 씨이오의 사퇴는 종업원 이만 칠천 명과 회사 전체를 공포에 빠뜨렸다고 한다. 자회사인 캐세이 드래곤의 승무원은 우리 회사에서 백색 테러가 일어나고 있다. 우리는 조금만 수다를 떨어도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매우 경계한다라고 말했다. 친중국 정부 사람들 중에는 소셜미디어상에서 데모 지지자를 발견하고는 주소나 전화번호 등의 개인 정보를 텔레그램에서 만든 그룹에 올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 텔레그램이란 메신저 앱이다. 중국 민용 항공국은 구일 캐세이에 대한 중국 본토로 가는 항공편의 승무원에 대해서 신변 정보 신고를 의무적으로 함께 시위에 연루된 직원이 본토에서 운항에 종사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통보했다.